안녕하십니까. 예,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황정아입니다. 네. 병사의 억울한 죽음을 덮으려는 나쁜 정치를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실이 해병대원 순직사건 특검법에 죽음을 이용한 나쁜 정치라며 거부권을 시사했습니다. 국민의힘도 득달같이 거부권을 건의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총선 민의에 대한 자성은 없고 낯뜨거운 뻔뻔함만 넘쳐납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던 윤석열 대통령은 어디 갔습니까? 대통령의 격노가 수사 외압의 몸통임이 드러날까 두려워 온몸으로 특검에 대한 거부감을 표출하는 것입니까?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국방의 의무를 다하던 병사가 억울하게 죽었는데 진상을 규명하자는 특검법 처리가 어떻게 나쁜 정치일 수가 있습니까? 병사의 억울한 죽음을 권력의 힘으로 덮으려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행태야말로 나쁜 정치의 표본입니다. 해병대원 특검법은 부정할 수 없는 총선 민의이며 여론조사에서도 70%에 가까운 국민이 특검을 추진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더 이상 특검법을 회피할 방법은 없음을 인정하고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또다시 오만과 독선으로 특검법을 거부한다면 더욱 큰 국민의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일본의 라인 강탈 압박, 윤석열 정부는 계속해서 지켜보기만 할 셈입니까? 일본 정부가 우리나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네이버의 개인정보 보호 실태에 대한 조사를 요청했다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일본 정부가 네이버의 라인 지분 매각을 종용하기 위해 이젠 우리 정부까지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가 라인 강탈 의도를 노골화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손을 놓고 일본의 눈치만 보고 있으니 기가 막힙니다. 네이버는 이미 일본 정부의 압박에 못 이겨 소프트뱅크와 라인 지분 논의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적대국에나 할 행태입니다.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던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입니까? 왜 윤석열 대통령의 대일 굴욕 외교 때문에 우리 정부가 대신 뺨을 맞아야 합니까?
강제동원 배상 문제에서 일본 손을 들어주고 후쿠시마 원전 핵 오염수 방류를 눈감아 준 것처럼 이번에도 일본 정부의 손을 들어줄 셈입니까? 대일 굴종 외교에 국익이 무너지고 국민의 자존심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데이터 패권 경쟁 시대에 일본 시장 점유율의 70%의 라인을 일본에 내준다면 국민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